안녕. 쟤는 애긴가 보다. 애긴가 봐요. 애기 같아요. 얘가 엄마인가? 너가 꼭 엄마니? 난 저쪽입니다. 안녕하세요. 시드니 오늘 하늘은 맑음. 지금 11시가 다 돼가요. 오늘도 우리 집에 찾아왔어요. 앵무새 가족. 아빠 새, 엄마 새, 아기 새. 안녕. 오호, 쟤는 꼭 이쪽으로 오더라. 먹이를 주면 안 되는데 먹이를 주고 싶은 충동을 느끼게 하네요. 아, 진짜. 먹이를 주면 계속 오거든요. 쟤는 진짜 애기야. 어떡하지? 장 보느라고 밖에 나왔는데 뭐야, 길이 왜 이래? 이 새는 무엇일까요? 엄청 많아요. 엄청 많아. 나 공격당하는 거 아니야?